혼자 죽였니?
이제 먹어도 돼?
먹어.
먹어 하니까 강아지한테.
먹어. 기다려.
누구 전화 왔다 얘.
밥 먹고 있으니까 좀 이따 전화해 줄래?
누군데?
인사나 해라.
누군데? 아, 헤어졌어?
내일. 그래서 내일 저녁에 위로해 주려고 나 갈라고.
아 그래? 나도 갈래. 나, 나 오빠 못
다 같이 출동하자.
하루 자고 하루 자고 올 건데?
보거든.
얘 안 내려온다 해서 내가 가는 거야.
아, 난 맞아.
겁나 좁음. 내가 한번 내가 내가 걸어 다니면 휘청휘청함. 나는 오늘 편하게 잔다 이거.
아니, 니 미안한데 쫓겨날 수도 있어.
니 쫓아낸 건데? 차, 차에서 자. 이미 합의가 돼가지고.
나도 같은 소리고.
니 쫓아내고 저 방 큰, 큰 침대에서 잘 거래.
심신미약 상태여가지고. 아, 배 터져.
배불러는 아니고 배털은 뭐야?
아 근데 야구도 유산소 아니야? 그 정도면?
야 누가 우, 야, 운,
뛰잖아.
그냥 숨 쉬는.
야 운동 중 운동 중에 밥 먹으면서 운동하는 경기하는 애가
숨, 숨 쉬어, 숨 쉬어.
얘네 근데 쟤네 단거리잖아, 단거리.
어디 있냐고.
그 힘이 있어야지 이게 치는 힘이 있어가지고 일부러 막 키워 몸을 많이
맞아.
아.
먹어가지고. 어, 귀여워. 쟤 누군데?
누가? 야, 살짝 감자 같긴 하다. 잉.
전시민.
전시민
시티즌이네. IMCTG.
이해 못했지?
전 시민이
진짜 못했어?
나도 그 정도 눈치는 있다고.
눈치로 이해를 해야 돼?
어. 웃으니까 일단 한번 생각을 해봤지 다시.
응, 찾아봐줘. 궁금하다.
전시민? 얘는 왜 나무 위키가 안 뜨냐?
뭐니?
전사민이네.
나도 전 시민이 먹었어.
근데 전시민 쳤는데 나와.
안 나오네.
아니 안, 왜 안 나오지 하고 봤는데 진짜 황당하네. 키 194.
야.
이야.
대박.
지금 왜 볼이 발그레?
왜 수줍어하지?
피지컬 대박이다.
이야.
아 귀여워.
진짜 휴대폰 보고 설레하는 거야?
어?
아니지?
에이.
설렐 수도 있지. 사람이 말이야.
우린 그렇게 사랑을 시작하는데 뭐.
난 항상 그렇게 시- 사랑을 시작했는데.
너도잖아.
나 이제 현생 살라.
다시 해보자. 아 존나 웃겨.
여기에만 구워 먹으라는 건가 봐.
아니 분명히 집에서 켰을 때 멀쩡했는데 왜 이렇게 나오냐고.
개왕. 왜 이래?
점점 붙는다. 뭔가 바람이 있나?
야.
오, 아니 점점 이렇게 간다.
아, 야, 근데 점점 된다. 어, 됐다.
아, 된다.
우와.
오, 우와, 우와, 우와.
오, 타, 타, 타.
나 그거 해.
나 짜증나.
나 그거 해.
탔어.
그럴 줄 알았다. 그럴 줄 알았어.
그거 해.
바꾸잖아.
나 계절 구워 이거.
그럴 줄 알았다. 아 싫어. 네가 기다려. 나 니보다 잘 구울 거야.
근데 더 있어. 이거는 인내의 시간이 필요해. 야, 니는 익지도 않겠다,
귀엽다.
귀엽다 이거.
야.
누가 더 잘 익는 거 봐.
근데 캠핑 오면 또 이런 말 해줘야 돼.
어, 익네?
이거 유튜브 봤거든.
연습해왔어?
아니 잔열로
집에서 마시멜로 쿠키 연습.
탄다 탄다. 후후후. 탄다 탄다. 후후후.
집에 인덕션이라서 못함.
에이.
맞아 인덕션. 알아.
그냥 성화봉송.
진짜 잘 굽는다. 야, 쟤는 탔다, 쟤는.
야 어떻게 이렇게 브라운 색깔로 섹시하게 구울 수가 있냐?
근데 이 열기가 위에 있어서 여기 지금 제일 야 부푼 것 봐. 같은데?
아, 내 거 너무 못생겼어.
내게 더 못생겼어.
사이즈 봐.
아,
아, 아파.
야, 개부럽다. 마시멜로 달란트 미쳤네.
난 언제 이거?
약간 열기를 위에서 받는 건가?
네 열기 내가 담아가야지.
이게 수직으로 열이 올라가서 그런가 봐.
그런가 봐.
밑에 탈만한 거 우리가 다 받아주고 지금.
센 불을 우리가 다 받아주고 있나 봐.
야, 이거
오 뜨거운데. 야, 그냥 안이 다 녹아버려.
어.
안에 녹았어.
너무 잘 구우면 저렇게 됨.
오.
또 허버허버한다 또.
우와.
우와.
이렇게 우아까지 한다고?
미쳤다.
아, 개웃겨. 너 너무 행복해 보여.
맛있다.
귀여워.
음.
내가.
안 먹어?
응.
<laughs> 너무 많이 타긴 했다, 야. 왜 식고개야?
무슨 일이야?
탄 거 벗길래 저렇게 된 건데?
밖에서 혹시 싸우고 왔어?
어, 진짜 싸웠어.
마시멜로 괴물이야?
진심 입술에서 안 떨어져.
넌 왜 싸우고 있어? 너는 왜? 너는 왜 또 싸워? 아니 얘는 왜 이래?
아, 아, 완전 쪼진 같아.
아, 안 먹을 거야.
아 진짜 아 왜 저?
아니 이거 이걸로 모양 만들려고 했는데 안 되네.
아, 빨리 손 씻어.
아침에 먹고 싶을 수도 있잖아.
아침에 브루스타 켜가지고.
눈 찡찡 먹 혼자서 막 웃고 있어.
때깔 지기죠.
맛있다.
캠핑은 마시멜로
나무가 다 탔어. 다 먹었다. 다 먹었다.
엄마 같다.
안 나가.
자 다음 콘텐츠 시작할게요.
빠바바밤.
빠라빠밤.
제가 너무 웃긴데?
아, 근데 그냥 그, 그 사비만 나오는디? 이유허. 보자. 얼마나 뽕짝인지 한번 보자. 아, 이건가? 괜찮은데, 이거는?
야 이거 디스 그거 듣고 나니까 양호하다 양호하다.
아무렇지 않아 보임. 아무렇지 않아. 아니, 잠깐만. 아니, 잠깐만. 지금 뭐 하시는 거예요, 지금? 아, 앤팀 노래 뽕짝 아니네. 아니, 김선우가 꼭 이러고 들으라 했단 말이야. 아니, 저, 이게 딱 만약에 너네 그걸로 떴어. 반응이 어떨 것 같아?
하나씩 잡을까?
나 곰돌이.
나는 사자.
너무 어렵어.
갈라고 서 있는 건 아니고.
개웃기네. 가만 있어봐. 메스.
왜 저러고 있어?
광대 만들지 말라고 네 유튜브에.
폰을 약간 미간 넓어야 되는데.
먹을 건데?
포뇨.
폰은 눈 보라 색깔 해야 돼.
야 저거 있겠나 저래 두꺼워갖고.
포뇨의 중간 점검.
잘 만들.
야 좀 무서워.
완성이.
아 완성이야?
귀엽다 근데.
아니 색깔이 없어. 하얀색이 있- 하얀색이랑 잎도 있어야 되는데.
테무 포뇨도 아니고 이거는.
어딘가 많이 잘못된.
귀여워. 야 잘 만들었다.
근데 이거 갈기 때문에 들 수가 없어.
어. 이거는 뭐야?
진짜?
모자래. 제빵 모자.
여기는 그냥 촉감놀이 하시는 중.
잘 만든다니까 이런 거.
네 재능 아까 마시멜로에 다 썼다.
난 못하는 게 없다.
마음에 들어. 이거 네 거야.
이거 다 네 거야. 알겠?
뭐지 반응? 반응 어떻게 된 거지?
바지 개섹시하다. 치파오임 치파오.
거의.
아 미쳤냐고.
아니 뭘 원해요?
이거 치파오라고.
우와. 지금 걸스데이 Something 쳐야 돼.
아니 아니야. 아, 저기 있는데 갑자기 어 하면서 막 찢는 거야.
아니 하다가 뜯어진 거야. 그래서 이거 뭐야? 이러면서 다리 안에 바지 안에 손을 겁나 넣었음 내가.
어 왜 이래? 아니 보통 그럼 잠궈
아 이거 아디다스?
어 잠궈줘야 되는데.
잠궈줄 생각을 해야 되는데
누가 아디다스 보고 치파오라고
잠궈주지를 않고.
어, 이때다 싶어가지고 겁나 벗김.
아 정말.
머리카락 맞는 것 봐.
지 닮았다 이거.
지닮음.
어.
어렵다.
완전 못생김?
보면 할 수가 없네.
나, 나 사실 김운학 브이로그도 한
빨간색이야.
저거 보라색으로 해.
며칠 못 보고 봤어.
짜증.
아 진짜?
왠 줄 알아? 너무 마음이 심란해서.
왜?
나 진짜 김운학이랑 결혼하고 싶은가.
어.
미치겠다.
누가 정신 좀 차리게
근데 여기 다 그 아이돌이랑 결혼하고 싶은 미들이 있어가지고
결혼해.
너희도 저러고 있으면 집에 가서?
당연한 거 아니야?
당연한 거 아니야?
일상이지. 거북이.
후라이팬에 해야 돼가지고. 왜 여기 앉는 거야?
아늑한가 봐.
근데 살쪘나? 아까 아까 앉아서 어, 씨, 엉덩이가 너무 불편해졌어.
귀엽다. 어.
어머, 어머, 어머.
내 의주. 어때? 고구마 같아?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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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똥, 똥 같아.
고구마빵
고구마.
고구마 같나요?
색깔이다.
안에, 안에 한번 이거 열어보면은 또 고구마야?
해도 돼?
단호박이 안에?
아, 노란색 넣어.
이거 있지, 이거 보이는 데서 해.
오!
보이는 데서 하자.
해볼까? 음.
와!
와!
호박 고구마다, 호박 고구마!
아, 저 된다. 아, 개웃겨.
기절했어요. 어, 언니, 뭐, 뭘 꺼내시는 거죠?
아니, 안 끝났어. 안 끝났어.
아, 내가 해볼까?
수습 불가인데요? 아, 진짜. 아니, 손도, 손만 댔는데 다 뿌개졌다. 아, 근데 이거는.
다 떨어졌는데?
유유.
이거 나중에 하나하나 그냥 볶아 먹으면 되겠다.
낮은 불에? 그렇게 구워?
어, 15분, 20분 더.
이런 거 있어야 된다고? 이런 미친. 그냥 얘만.
야, 좀 징그러워.
얘만 익혀도 될까?
너 쿠키 안 먹으려고 지금 양치하는 거지?
너 이름도 이렇게 만들었는데 이 이름.
이건 뭐야?
사자가 이렇게 다 떨어져.
아, 슬퍼.
쿠키가 아니라.
쿠키야. 이 자식 생긴 거
간다?
어, NT 누구 좋아하는 애 있다 했었는데.
개웃기게 생김.
그치?
어, 우리 이거 네 번째 뒤집어 보는 건데도
못생긴 애가 구워지면 더 못생겨지네.
의주도 눌려.
어, 눌러야 돼.
아직 아직 못 뒤집었어.
눈썹이 너무 진해.
의주야.
얘 둘이는 약간 귀엽.
의주 아니지. 포뇨야. 포뇨야 잘 가.
귀엽다.
뒤집어 볼까?
까만색 머리.
뒤집어봐.
벌써?
아니 그냥 보려고.
그냥 보려고.
왜? 이렇게-
아 그냥 아빠랑 아들 같은데 지금?
아니, 무서워, 너무.
괜찮아요?
괜찮으세요? 그것도 말고. 약간 얼굴 잘 보이는 거 해야 된다.
트리거?
트리거 트리거 보여줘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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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반지를 왜 저따구로 끼고 있어? 걸쳐놨노.
존나 웃김.
완전 찐 군고구마가 됐거든요.
짜잔. 한번 갈라볼게요. 오!
우와 진짜 궁금하다.
오! 진짜 같다. 대박.
아 드린 것 같은데. 너무 두꺼워가지고.
12일. 하나, 둘, 셋. 선우야, 생일 축하해!
Down time on Phuket.
보니까 이거 내가
장난하냐고?
다 쓰는 사람들.
아니 이거 지금 영어 버전으로 돼 있는 거 아니야?
너 제대로 들으라고.
지진이다 지진. 물 흔들리는 거 진짜 이거 봐야 돼.
엔딩 요정. 로또 핑이.
아, 장난하세요. <laughs> 아침부터 과자를 먹고 있고요. 아침부터 마시멜로를 구워 먹고 있고요.
때깔 지기죠.
너도 해야지. 아침부터 남자를 보고 있고.
저는 아침부터 의지를 보고 있고요.
보리차 끓여 먹고.
물이
일로자요.
그래. 아 거미다.
어쩐지 검은색을 봤는데!
커?
엄마인데 글 휴지야 중에?
아니 여기 있어.
거미 잡으면 안 된다.
어떻게 끓여줘?
아침 점이 시민 맞네.
살라 잡을 수 있어?
그냥 슥 지면 되지 않을까?
음.
빠르다.
아 아까부터 여기 내 여기 어, 또 있는 어?
여기 있는데? 안 잡았는데.
뭐,
님, 님 뭐?
뭐 가져간 거야?
아니 아까부터 뭐가 간지러웠어 손에.
어, 가지마 가지마.
어?
거미였나 봐.
OMG. 근데 왜 죽이면 돼?
친구래. 아침, 아침에 보는 거미는.
아 그래?
미신을 되게 잘 믿는구나. 근데 거미가 약간 좋은 그거 아니야?
어, 돈 들어온대.
응? 야 우리 돈 들어오나 봐. 재수가 좋다 돈이 들어.
조정석 하트 거미에게 여장 사진 보내.
하루 아침 실직자가 되면서.
거울 거울 봤더니 아름답던데. 어, 아침 거미는 살리고 밤 거미는 죽여라.
근데 아침에 봤던 거미가 살아서 저녁에 이- 내 눈에 또 띄면 어떡해? 그럼 죽여야 돼?
그냥 뭐 그런 거지. 아침 거미는 좋은 징조, 밤 거미는 나쁜 징조라는 속담은 동양 여러 지역에 통용되는 속담 중 하나입니다.
그래? 너 잠 많이 안 잤어?
일어난 티를 어.
얼마
미안.
몇 번을 왔다 갔다 되는 거죠.
애한테 말했잖아. 원래
개 일찍 일어나서 서적서적
아침부터 바짝바짝거린다고. 쟤 혼자 산책까지 갔다 왔다는데.
저 앞에 네잎클로버 찾다가 미쳐졌어.
어. 아침부터 뭘 먹어보라고 계속 그래가지고.
그 짜파게티 라면.
뭘 먹어보래.
그거 파부작 파부작이 아니었어.
우당탕탕이 아니야.
진짜? 최대한 조심히 움직였는데.
그거 8시부터 한 30분에 한 번씩 끊었어. 아니 저기 누워 있으면 여기 문 닫는 소리가 들리거든. 이 가라반.
아, 진짜?
아씨 온다 온다 해가지고.
어머, 물 다 뚫었다.
어, 왜?
아침부터 뭘 되게 많이 바른다.
어떻게 세수 안 하고 발라대는 거야?
아 근데 저게 피부에 더 좋대. 너무 건조한 사람들은 아침 세수는 맞아.
근데 아침에 맞아. 아침에 그냥 물 세안만 하라고 하는 것도 있잖아.
맨날 눈곱 떼고 나가.
이런 거 다 모르는 척 하는 거야. 여자들은 다 이렇게 살아.
아니 나 어, 빈츠 가져가시고요.
저 빈츠요.
계란빵, 마들렌.
빈츠 집착녀. 경매야?
제가 가져갈게요.
내 소중한 브루스타 챙겨야.
덕분에 마시멜로 잘 먹었어.
오잉.
조심히 가, 빠이빠이.
빠이빠이.
아, 노래방 왔는데 문 안 열림.
아이씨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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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2,000원이다.
한 장 더 살 수 있다, 이거.
예. <laughs> 이거 바로 바꾸자, 2,000원짜리.
가자. 죠. 네. 짜잔, 가장. 엄마 잘.
나 옛날에 세 개에 천 원.
껐다.
미안해. 어?
내가 내 손에.
아.
내가 뭘 원하고 바라는 마법사같이 예술을 부린 듯이.
없는데?
오, 감사합니다.
이 닦는 모습이 너무 추자.
미안, 미안.
가자!
다 먹고 있다.
아, 먹고 있다.